그저께 새벽인가 아, 갑자기 찾아오더라고. 이 새끼는 언제나 항상 그래왔어. 방심하고 있을 때 갑자기 훅 들어와가지고 진짜 기분을 족같게 만드는 게 있지. 안 그러냐고. 뭐 나만 그런 걸 수도 있고. 그래 다행히 편집일하고 있다가 잠깐 쉬고 있을 때 찾아왔던 거라 그래서 뭐 다시 계속 일하느라 그 감정이 너무 깊게 휘말리진 않았는데, 근데 오랜만에 카운터를 제대로 맞아서 그런가 아직도 그 후유증이 좀 남아있는 것 같아. 게다가 오늘은 이월이 시작하면서 월요일인 날이잖아. 이거 생각보다 되게 특별한 날이라고. 이월이랑 한 주가 동시에 시작하는 되게 뭔가 좀 정신 차리기 괜찮은 날이라고. 그래서 지금은 상당히 기분이 나이스한 게 있는데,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, 아직도 그 카운터의 여파가 좀 남아있는 것 같아. 뭐 정확히 뭔 이유인지는 그냥 넘기기로 하고, 그냥 다들 좀 그럴 때 있잖아. 뭔가 내 현실을 적나라하게 다시 보게 만드는 막 이런저런 어떤 매개체들이 있어. 그리고 각자마다 그 매개체는 다르겠지. 그래가지고 대충 뭐 어쩌다 그런 매개체를 어느 날 이렇게 스쳐 지나가게 되잖아. 그때 이렇게 살짝 보다가 그냥 훅 쳐맞는 거지. 이때의 족같음이 진짜 상상을 초월한 족같음인 것 같아. 물론 뭐 그러면서 다시 나를 돌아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기도 하지만, 하지만 그래도 이게 족같아 너무 족같다 이거지. 아니 적당히 족같아야 될 거 아니야. 안 그러냐고. 진짜 갑자기 훅 들어와가지고 아주 그냥 사람을 반병신으로 만들어놔. 아마 예전이었다면 대충 뭐 이럴 때 그냥 술 때려붓고 기절하듯이 잠들기를 선택했었을 거야. 근데 내가 진짜 술을 확실히 끊긴 했나 봐. 이젠 술 생각이 아예 안 나는 것 같아. 그래도 작년까지만 해도 가끔 이런 족같음이 갑자기 훅 들어올 때는 이땐 그래도 살짝 술이 땡겼거든. 왜냐면 이 기분은 오직 술만이 정화시켜줄 수 있으니까. 술이 입으로 들어가는 순간 바로 날아가거든. 그래서 진짜 그 효과만큼은 술이 직방인 게 있지. 근데 단점이 있어. 그게 뭐냐? 그렇게 그 족같음을 계속 술로 외면해버리잖아. 그러면 그게 점점 눈덩이 마냥 불어나가지고 처음에 뭐 그게 조금 했을 때 찾아오면 아, 안 되겠다. 진짜 족같네. 빨리 술로 어떻게 해야겠다. 대충 뭐 이럴 수 있고 이래도 되지만, 근데 이 덩어리가 커져 너무 많이 커지게 되면 그럼 술 사러 가다가 한강으로 가버리게 되는 수가 있다고. 뭐 불행인지 다행인지 나 같은 경우는 아직 그 단계까지 느끼진 못했지만, 근데 재작년에 술을 끊고서 대충 한 달 정도 지나니까 가장 먼저 느낀 게 바로 이거였었지. 가끔 찾아오는 이 족같음을 맨정신으로 계속 마주해야 됐었던 거야. 아, 이게 가장 좀 고통스럽더라고. 원래는 뭐 대충 그런 게 오면 술이 들어가는 즉시 바로 사라졌었거든. 심지어 그놈이 올 걸 대비해서 미리 술을 때려 박는 경우도 허다했었지. 근데 술을 끊어버리니 이게 아예 불가능했던 거야. 그래가지고 대충 지금 술 끊은 지 일 년 팔 개월쯤 됐나? 갑자기 좀 느낀 게 뭐냐면, 뭐 여전히 그 갑작스럽게 찾아오는 족같음은 항상 상상을 초월하게 나를 족같게 만드는 건 여전한 것 같더라고. 하지만 확실히 하나 차이가 있지. 그게 뭐냐? 아, 이게 가만 생각해보니까 그 찾아오는 텀이 되게 길어진 게 있었던 거야. 그리고 그 매개체 종류도 되게 단순해지기도 했고. 왜냐면 아무래도 맨정신으로 마주하다 보면 뭐 가끔은 아 씨발 족같네 막 이러면서 찌그러져 있다 잠들 때도 있지만, 근데 또 가끔은 내가 이길 때도 은근 있기도 하거든. 그래가지고 뭔가 점점 각개격파가 되기도 했던 거지.
근데 내가 술을 통해 도망치게 되잖아. 그럼 약간 좀 이런 꼬라지가 나는 게 있는 것 같아. 예컨대 나를 족같게 만드는 A라는 매개체가 있어. 그래서 나는 이놈을 마주하게 되면 항상 그 족같은 기분을 느끼게 되는 거야. 근데 얘가 올 때마다 술을 통해 도망치게 되잖아. 그럼 어떻게 되냐면 뭐 당장은 피할 수 있지만 근데 막 얘가 분열을 하는 건지 뭔가 덩어리가 불어나는 건지 처음에는 그냥 A 하나였는데 근데 이게 에이 일, 에이 이 막 이렇게 생기게 되는 거지. 근데 문제는 이거 A 말고도 비 일, 이, 씨 칠, 디 십, 십오, 이 칠, 에프 오 막 분야마다 이런 것들이 계속 생긴다는 거야. 그럼 어떻게 되냐면 뭐 하루라도 술이 없으면 아예 버틸 수 없는 날이 연속이 될 수밖에 없어지는 거지. 그러다가 어느 날 그 눈덩이가 하나로 합쳐져가지고 갑자기 훅 들어오게 되면은 그럼 뭐 술 사러 가다가 뒤지러 가게 되는 거지. 아무튼 뭐 그래가지고 지금은 이거 가만 생각해 보니까 막 그런 것들이 다 사라졌던 것 같더라고. 막 다시 일, 다시 이 이런 것들이 이제는 없는 거야 거의. 뭐 아예 없는 건 아니고. 하지만 확실히 주로 뭔가 좀 큼직한 거 위주로 남아있는 것 같아 이제. 그래가지고 그저께 찾아온 그 녀석을 가만 보니까 얘는 좀 되게 오랜만에 왔던 것 같던 거야. 한 세네 달 넘었으려나. 맞아, 되게 오랜만이었어. 그러다 보니 이게 오랜만에 보면 더 반갑다고. 아, 진짜 더 족같더라고 진짜. 하지만 그러면서도 살짝 고마운 게 있었지. 왜냐하면 아 맞다, 나한테 이런 족같은 현실도 있었지. 아 씨발 좀 이건 어떻게 해봐야지 이런 생각을 하게 만들었으니까. 물론 뭐 일주일 뒤면 다 까먹고 자빠져 있을 수도 있어. 그래가지고 오늘 이렇게 이 영상을 남기는 거지. 원래 어제 만들려고 했는데 근데 어제는 브이로그 올리는 날이었잖아. 그래가지고 뭐 까먹기 전에 이렇게 기록해 놓는 거지. 이건 잊으면 안 되는 거거든. 아무튼 뭐 그래가지고 대충 뭐 다 기록한 것 같으니까 오늘은 그냥 여기까지만 하기로 하자고.